이스라엘의 해방을 향한 마지막 순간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. 이 마지막 재앙 후에야 바로가 내 백성을 보내리라. 그 재앙은 바로 모든 처음 난 것의 죽음, 왕의 장자에서부터 종의 자녀, 심지어 짐승의 첫 새끼까지 모두가 그 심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. 하나님께서는 밤중에 애굽 땅을 지나시며 애굽의 처음 난 자들을 치시지만 이스라엘 백성의 집에는 단 한 사람도 해를 입지 않게 하십니다. 그리고 하나님은 미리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웃 애굽 사람들에게서 은과 금 패물을 받아 호의를 얻게 하십니다. 모세는 분노와 담대함으로 바로에게 선언합니다. 왕위의 장자까지 다 죽을 것이며 그제야 당신은 우리를 보낼 것이다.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셔서 그는 끝까지 듣지 않습니다. 이 마지막 재앙을 통해 하나님은 애굽과 이스라엘을 구별하시며 구원의 길과 심판의 길을 분명히 보여주십니다. 오늘 우리도 기억합시다. 하나님은 끝내 자신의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. 여러분은 이 말씀에서 하나님의 공의와 구원을 어떻게 느끼시나요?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.